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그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동네로 돌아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 여러분 전도와 면접에 대해서 서로 비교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 전도는 하나님을 전하는 것이고요. 또한 면접은 나를 전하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 두 가지 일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 내가 소개할 대상을 상대에게 효과적으로 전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아, 이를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다라고 한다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담대함과 지혜로움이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위기의 순간 주눅들지 않고 담대하고 지혜롭게 하나님을 증언했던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그 두 가지 교훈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 첫 번째는요, 담대하게 증언한 바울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아, 천부장은요, 로마의 군인으로서 로마 시민인 바울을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아, 그렇게 바울은 천부장 글라우디오 루시아에 의해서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산헤드린 공회는요, 이스라엘의 최고 의결 기관입니다. 공회 의결위원은 대제사장, 그리고 제사장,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있었습니다. 공회에 참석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바울의 이러한 태도는요, 죄인답지 않은 당당한 모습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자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가를 보니까요, 본문 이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공회에 참여한 대제사장 아나니아라고 하는 인물은요, 굉장히 악한 인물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뇌물과 또 성전 헌물의 약탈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제사장들의 소득도 빼앗을 만큼 탐욕이 가득한 자였고요, 폭력도 서슴지 않았던 그러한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그는 결국 살해를 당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토록 악한 아나니아는 바울의 말을 듣고 격분합니다. 혈기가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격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당장 바울의 입을 치라. 사실 그런데 이러한 명령은 잘못된 명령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바울은요, 죄인의 신분으로 공회에 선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결박이 풀려있는 자유인의 신분으로서 공회에 출석했습니다. 바울이 죄가 있는지 없는지 율법에 따라서 두세 사람의 증인의 말을 듣고 충분히 살펴보고 결정해야 하는 일이었어요. 유죄가 입증되기 전까지는요, 그는 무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제사장 아나니아의 명령은 율법에 어긋난 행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대제사장의 명령은 완벽한 위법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은 아나니아의 행동으로 인하여서 바울도 격하게 반응합니다. 본문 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여기에서 지금 바울이 말한 회칠한 담이라고 하는 표현은 쉽게 말하면 욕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예수님도 하셨던 표현인데요. 회칠한 담, 회칠한 무덤은요, 너는 위선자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 욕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시체를 만지는 것은 부정한 일이었기 때문에 실수로 무덤을 만지지 않도록 무덤에 흰 회를 칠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회칠한 무덤은요, 겉은 깨끗해 보이지만 속은 썩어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위선자다라고 하는 욕이 되게 되었습니다.
바울의 이러한 표현은 대중들 앞에서 그 아나니아의 위선을 공격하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바울이 아나니아를 그렇게 공격한 것은 법을 시행하도록 임명된 자가 본인이 법을 위반하도록 명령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회칠한 담이라는 표현도 모자랐는지 하나님이 너를 치실 것이다. 네가 나를 치라고 명하였는데 하나님이 너를 치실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요, 하나님이 치실 것이라는 바울의 예언은 훗날 이루어지게 됩니다. 불의한 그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살해를 당하기 때문에 그렇죠. 아, 그런데 하나님이 대제사장을 칠 것이다 라는 말에 사람들이 또한 격하게 반응하는 모습을 또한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사람들은 바울의 발언을 지적합니다. 감히 네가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욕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백성의 관리를 욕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요, 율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은 율법에 따라서 대제사장을 욕하면 안 되는데 바울이 그 율법을 어겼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인 아나니아가 바울에게 먼저 율법을 어긴 상황이긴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람들은 율법을 어긴 아나니아는 대제사장이니까 욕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자 바울이 말하기를 나는 저 사람이 대제사장인 줄 몰랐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율법에 또한 의하면 모르고 한 말은 또한 용서가 되는 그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말은 나는 몰랐으니 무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처럼 바울을 향해서 강하게 몰아붙였지만 바울은 담대하게 자신의 입장을 얘기하고 또한 복음을 증언하게 되었습니다. 공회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에게 바울의 재판은 이미 하나의 결과로 정해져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답이 정해져 있는 것이죠. 바울, 너는 죄인이다. 무슨 일이 있어도 너는 죄인이고 죽어 마땅하다. 이게 결론이었어요. 그렇게 답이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공격을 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도요, 바울은 주눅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담대하게 외치면서 복음을 증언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요, 마치 세상이라고 하는 산헤드린 공회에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이 세상을 산헤드린 공회에 비유하는 것은 조금 한계가 있고 또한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많은 모습 속에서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이 산헤드린 공회와 앞에 서 있는 것과 같다라는 생각을 들게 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참인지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고서 신문합니다. 세상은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우리를 평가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우리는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평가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때로는 비난과 조롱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항상 우리는 담대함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목숨을 위협받는 상황에서 우리 편이 아무도 없더라도 공회 앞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증언했던 사도 바울처럼 우리 또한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증언하고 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믿음의 삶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두 번째는요, 지혜롭게 증언한 바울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공회에 사두개파와 바리새파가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지혜롭게 이용하여서 자신을 향한 비판적인 시선을 다른 곳으로 분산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지금 그 공회에는요, 사두개파 사람들이 있었고요, 또 다른 진영으로는 바리새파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요, 모두가 다 율법을 믿지만 율법을 해석하는 관점이 다른 학파였습니다. 먼저 바리새파는 부활과 천사와 영혼이 있다라고 믿었지만 사두개파는요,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혼도 없다라고 믿었습니다. 이 사두개인은 특별히 사독 계열의 대제사장으로서 구성된 하나의 분파였고요. 또 제사장 직분을 가진 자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도 사두개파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실권을 장악한 그 학파는 바로 이 사두개파였던 것이죠. 그런데 바리새파는요, 비록 소수였지만 백성들에게 영향력을 많이 끼쳤던 그런 학파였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존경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이 바울의 말을 들으니까 공회는요, 부활과 천사와 영에 대한 논쟁으로 가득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다가 결국 바리새인과 또 사두개인들이 서로 분쟁하게 되죠. 분명히 사도 바울은 부활과 천사와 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서로 의견이 갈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바리새파 서기관 몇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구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바리새파 사람들이 바리새파 출신인 바울의 말을 들어보니까 이상할 게 별로 없는 거예요. 바울이 하는 말이 맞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사두개파와 바리새파가 서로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공회는요 아수라장이 되었어요. 천부장은 바울이 그 자리에서 죽을까 싶어서 바울을 무리에서 떼어놓고 영내로 들어가게 합니다. 이 천부장이 계속해서 바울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렇게 바울은 일 차 재판을 마치게 됩니다. 본문 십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공회의 장소를 피해서 영내로 돌아왔습니다. 바울의 심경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사실 많은 그런 마음의 괴로움과 여러 가지 혼란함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 밤 주님께서 바울 곁에 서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언해야 할 것이다. 바울과 함께 계신 주님의 이 말씀은 바울에게 가장 뜨거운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더욱 마음을 가다듬고 담대하게 그리고 지혜롭게 복음을 전하기로 다짐을 했을 거예요. 그 다짐을 가지고 끝까지 복음을 가지고 로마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는데요. 여러분, 주님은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서 있던 바울과 함께 계셨습니다. 바울과 함께 계신 그 주님이 세상이라고 하는 공회에 서 있는 우리와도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우리는 그래서 요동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담대하게 주님을 증언할 수 있고요. 또한 지혜롭게 주님을 증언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요, 우리 모두가 세상이라고 하는 공회 앞에서 담대하고 또한 지혜롭게 주님을 증언하며 살아감으로 또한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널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내 눈을 열어주소서. 주의 참된 가치 보도록 내 앞에 계신 주님과 비할 것은 없습니다. 내 손에 남은 것 없이 아낌없이 다 드립니다. 주님 한 분만을 위하여 한 방울도 남김없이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